생과 사, 오고 감, 이루어지고 깨어짐도 본래 존재하는 것이 아닌데 왜 우리 목전에 생사성계가 현존하게 나타나느냐? 요거 바로 알자는 게 여기 불교예요. 우리는 시작 없는 옛적부터 우주 법계가 만들어지고 형성되기 이전부터 여러분들의 본래 모습이나 나의 본래 모습은 성성적적하게 존재를 했어요. 근데 우리가 그 생사 없는 참나, 나의 본래 모습을 망각하고 잊어버리고 놔버리고 생사 있는 3년에 의해서 아버지, 어머니, 나의 인연에 의해서 받은 이 몸뚱아리 지수화풍 4대 물질적 요소로 형성돼 가지고 형상이 있고 모양이 있으니까 이름이 필요해요. 부르기 위해서. 그래서 김 아무 것이 이 아무 것이 박 아무 것이 이름 붙는 이 육체를 날로 믿고 알고 생활하니라. 일생 동안에 이놈의 앞잡이 노릇하고 이놈 종 노릇하니라고 이놈 즐겁도록 하고 이놈 행복하게 해주니라고 엄마 짓고 사는 것이 우리 중생들입니다. 그렇다 보니까 가사 백천만급이라도 소작업은 불모하다 그랬거든. 가사 백급이 가고 천급이 가고 만급이 가더라도 한 번 지어놓은 업은 없어지지 아니하고 인연해후 시에는 시절 인연이 도래되면은 가보를 한자수하게 돼가 있어요. 내가 지어온 본업에 의한 그 결과 가보를 내가 다 도로 돌려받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 업을 돌려받기 위해 가지고 지어놓은 업 때문에 업이 있으니까 그 업을 받기 위해서 업을 받을 수 있는 육체가 필요하니까 새로운 육체를 받게 돼요. 그럼 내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은 지어놓은 업을 받기 위해서 이 육체를 받아가지고 이 세상에 태어나가지고 한 번 고마 받고 끝났으면은 다시 생사가 존재하지 아니할 낀데 업을 안 짓고는 못 받아요. 받으면서 또 지어감이 받아요. 그렇다 보니까 지어놓은 업은 또 남게 돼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 업을 받기 위해서 그렇게 하기를 시작 없는 옛적부터 육도문죽을 돌고 돌았으라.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이 있는 그 육체 껍데기를 내가 안 덮어서 보고 여기까지 오지도 않았을 거고 또 앞으로도 그 어떤 이 세상에 존재하는 육체가 내 것 아니라고 누구도 보장할 수 없어요. 그래서 지는 업에 따라 가지고 이 육체를 받아가지고 태어나게 되가 있어요. 그래서 그 이제 우리 불교에서는 내 인생 오늘 내 주위에 일어나고 있는 좋고 나쁘고 기쁘고 슬픈 모든 일들이 누가 주어가지고 받는 것은 하나도 없어요. 다 내가 지어와가 받는 내 인생이고 내 본업에 의해서 그 결과 가보가 나타날 따름이지 누가 준 인생은 절대로 아니다는 거예요. 다 내가 지어와가지고 내가 받는 내 인생이기 때문에 한평생 살아가는 것은 내가 스스로 지어온 나의 본업에 의해서 부귀 빈천과 희비애락이 좌우됩니다. 그런데 내가 직접 짓지 아니한 나의 본업 외에 내 인생에 조금 영향이 미치는 업이 있어요. 그걸 보조업이라 그럽니다. 보조업인데 보조업은 내가 직접 짓지 않았는데 내 인생에 영향을 미치는 업이에요. 그건 뭐냐? 누구 업이냐? 아버지, 어머님이 지어온 부모의 업이 내게 내 인생에 조금 영향을 미칩니다. 그러나 본업이 좋아야 보조업인 유업도 잘 만나게 돼가 있어요. 내 본업이 안 좋으면 부모를 잘 만날 수도 없어요.